최종현의 수원 한바꾸 함께 걸어보실까요?
여기가 이제 치거든요.
음, 여기도 치네.
치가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치예요.
음.
옆에서 이렇게 해서 딱 보면 성벽에 다 보여요.
아.
그쵸? 기본은 치고 그 위에 건물이 있을 때 건물 이름으로 지금 명명이 되는 거예요.
음. 아.
풍경 참 멋지지 않나요?
화서문, 화성의 서쪽문, 일 층짜리 창녕문과 화서문은 옆 트임이고 장안문은 가운데 트임이에요.
화서문. 서쪽. 음. 아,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있구나.
네, 중간에 길이 있는 거예요.
음.
문은 옹성이 막고, 옹성은 다시 적대라는 게 막아줘야 돼요.
음. 음.
그래서 문을 이중, 삼중으로 막아줘야 되는데 여기는 적대가 없어요.
음.
원래 정약용이 설계할 때는 있었어요.
음.
있었는데 정조임금님은 딱 갖고 왔는데 보고, 야, 이거 없어도 돼.
음.
왜?
여기는?
여기서 보이잖아요. 여기 굳이 힘들게 적대를 만들 이유가 없어.
음.
여기는 여기서 보이니 그냥 여기서 막아. 지금 저 어르신이 가는 길 있죠?
음.
저게 원래 길이에요. 그때부터 남아있는 화성 정말 오래된 길이에요.
음.
저게 필로예요. 중간에 빨간 벽돌로 표시나게 지금 쭉. 이 공심돈은 옛날 모습으로 네, 그대로 갖고 있어서 총을 쏠 수 있는 구멍들이 있고,
아, 옛날 그대로. 음, 저렇게 잘 해놨기 때문에 부서져도 복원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지?
집 포자를 쓰는 포루는 일단 지하가 없어요. 지하를 파지 않고 계단을 통해서 이만큼 올려요.
음. 올,
올려놓다 보니까 지붕 높이도 높아졌죠.
음.
쟤는 일 층이야.
음.
그리고 지하가 있어, 오히려.
음.
얘는 지붕이 높다가 보니까 여기에 급할 때 말을 타고 지나가거나 뭐 이렇게 높은 어떤 거를 무기나든지 뭘 들었을 때 거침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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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높으니까. 쟤는 지붕이 낮으니까 그렇게 되면 위험해요. 해서 한 일이 지붕을 잘랐어. 급하게 얘를 뗄 수가 있어요. 그럼 방패가 돼요.
음. 아, 이렇게 방패.
장방패가 되는 거야. 그럼 얘를 들고 나를 막아가면서.
음.
네, 다양하게.
음. 저 그림 무섭지 않은데?
<laughs> 무서운 걸로. <laughs> 복지 자리예요.
<laughs> 먼저 공세하고 헐어냈구나.
네, 그래서 집 다 보이고 헐어냈는데, 저는 이제 이게 연못이 다 오-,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일단 오픈을 하고 나니까 지금 이 상황이에요.
음, 부동산을 봤더니 이 집도 되게 좋아졌네.
<laughs> 이 집들이 너무 조-, 좋아졌어요.
음, 그 앞에 정원이 생겨서.
그쵸?
음,
처음에 이십 년 전만 왔을 때는 내려갈 수 있었었어요.
음. 아, 근데 지금은
근데 지금은 위험해서 다 막아놨어요.
뚜껑 열게끔 손잡이가 있네. 음, 음.
예, 있어요. 와, 이제 저 대단한 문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어, 장안문.
자, 아까 설명드린 대로 문 앞에 보면 옹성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얘가 적대예요.
아.
적이 옹성을 공격하게 되면 여기서 적을 막을 수 있는 그 구조예요.
아.
여기에 이게 있었다라는 거는 없어요.
근데 왜?
그렇다고 없었다도 없어요. 이런 대포들이 그 당시 있었으니 하고 설치가 된 거죠.
아, 그 정도로?
네.
웅장해요.
음, 되게 웅장해요.
음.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절로 그냥 위압감이 들죠.
음. 음.
자, 우리가 제대로 옹성기를 안 걸었어요.
아.
일단 옹성도 마찬가지예요. 딱 보면 기울기가 이렇게 내려가는 게 눈에 보이죠?
아.
비가 오면 빨리 물이 빠져야 돼요.
음.
서울서 오는 이게 메인 도로예요.
음.
그러면 적들도 침범하기 좋은 길이에요. 얘를 불을 지르려면 막는 가장 빠른 방법은 물이에요.
음.
오성지예요.
음.
다섯 개의 구멍이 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여기가 물탱크였다는 얘기예요.
아.
여기서 물을 쏟아부었을 때 각도가 지금 어때요? 원래 설계한 사람이 감독해야 돼.
음.
근데 정약용은 그때 저 아래로 유배를 갔잖아요.
아, 유배 같지. 음.
이거를 만든 사람들은 얘의 의미를 몰라.
음.
뚫으라니까 뚫었고.
옛날 분들은 작았나?
아, 아마 조금 차갑겠죠?
음.
여기에 있으면 정말로 좋아요.
아, 시, 시, 시원하다.
최고예요, 여기. 우리 말씀드렸죠, 부시.
음, 부시.
네, 이 건물에는 새가 앉지 못하게 부시가 장치가 다 되어 있고요.
음. 뭐, 높아?
돌을 하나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돌을 돌려요.
아, 돌 돌려요?
이걸 성혈이라고 하거든요.
음.
고인돌에도 옛날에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깊이 파인 게 혼자가 만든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계속 만든 거예요.
음.
이렇게 서울 가는 방향을 보고 나 이번에는 꼭 해달라.
음. 아, 과거 시험부터, 어.
어, 아, 이번에는 우리 아들 낳게 해달라.
음.
이 성혈 자국들이 여기에 남아 있어요.
아.
또 제일 많이 하는 거 뭔지 아세요?
뭐 해야 돼요? 음.
얼굴 들이대보세요.
음.
촬영!
<laughs> 아, 배경으로?
이렇게 찍. <laughs> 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음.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게 만들어요. 재밌으니까. 거중기는 의견에 의하면 한 대가 있었대요. 원래가.
음, 음.
그때 거중기가 한 일이 이거예요.
아, 아치 만드는데?
이거 올리는데. 네, 이렇게 해서 차차 올라가서 위에 마지막 저 돌을 놓는 순간 이 아치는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어. 음.
그죠?
음.
저기 쳐들어왔어. 저 문을 막았어.
음.
막았는데 저 문을 뚫었어, 저기. 그럼 여기 와서 이 문을 또 뚫어야 되잖아요.
또 뚫어야죠. 예.
막 뚫으려고 할 때 우리는 가만히 있나? 옹성이 뺑 돌아가면서 우리 적군이 지킬 수가 있는 곳이거든요.
음.
그러면 여 안에 갇힌 적들을 우리 뭐라고 부르죠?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뭐라 그럴까?
옥 안에 든 지혜.
음.
팔달문, 장안문, 화서문, 창녕문 네 개의 대문과 음.
창녕문, 화서문, 창녕문. 음, 음.
그다음 앞문이 다섯 개. 여기를 잘 지켜야 돼 하는 곳에는 각루, 두 개의 장대, 장수가 서장대와 동장대.
장대가 서장대, 네. 동장, 동대.
보물은 우리가 박물관에 가야 주로 보는 거지만 여기는 그냥 걷다가 보물을 만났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laughs>
우리의 보물을 많이 갖고 있는 귀중한 우리의 유산이라는 것을 며칠에 걸쳐서.
그렇죠. 그래서 수원, 아유, 그래서 우리가 수원 화성을 잘 보존해서 후대한테 잘 물려줘야 되는데,
그럼요. 어쨌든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고. 어, 진짜 오늘 더웠어요. <laughs> 최종현의 수원 한바꾸 구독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정말 저 잘못하면 저기서 차 들어와요. 이렇게 차 진짜 들어온 거예요, 여기.
어.
저기서 그러니까 대책 없이 그냥 들어온 거예요, 그분이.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뜨거운 날씨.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 다음 편은 어떻게 할까요?
공도 봉화대 봉수대 예, 우리는 그 시장 쪽 일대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죠.
그, 저기, 저 봉화대, 봉화대 있는데, 아, 아, 그러시죠. 기대가 되네요.
성당하고 같이. 네, 네, 다음 시간에.
다음에 뵙겠습니다. 기대하세요.